법무사인 제가 AI에게 민사소송 도움을 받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파트 입주자대표 선거에서 노골적인 선거 부정과 허위사실 유포, 심지어 입주민 명단까지 불법 사용되는 걸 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건 법적으로 바로 잡아야 한다. 하지만 문제는 이게 선거관리위원회 차원이 아니라 입주민 간의 민사분쟁 형사 고발로 넘어가야 했다는 점. 제가 직접 초안을 쓰기엔 시간이 부족했고 정말 우연히 검색하다가 찾게 된 게 나홀로 소송 AI 법률 상담 챗봇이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상황 요약, 피해 내용, 상대방 정보만 입력하니 바로 이런 문서들이 나왔습니다. 민사소장 초안 명예훼손, 불법행위 손해배상, 형사 고발장 공전자 기록, 위조 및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내용증명 입주자 대상 경고 및 법적 책임 안내문. 법무사로서 깜짝 놀랐습니다. 문장 구조, 법조항 인용, 문서 포맷이 현장 실무와 거의 차이 없을 정도로 정교했습니다. 제가 다듬은 뒤 그대로 법원과 경찰에 접수했고 현재 민사는 접수 완료, 고발은 수사 진행 중입니다. 이건 단순한 법률 챗봇이 아니라 현실 소송을 움직이게 만든 강력한 도구였습니다. 혹시 지금 억울한 일을 겪고 계신가요? 당신이 변호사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나홀로 소송 AI 챗봇이 내용 증명, 고소장, 민사소장, 진정서까지 무료 또는 실비로 문서를 도와드립니다. 유튜브 설명란 이메일로 사연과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카카오톡으로 맞춤 문서와 절차 안내를 드립니다.